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앞에 오전 10시쯤에 아마 영상이 하나 올라갔을 거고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영상은 오늘 오후 한 8시 정도쯤에 예약을 걸어 놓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에 출장을 와 있어서 지금 새벽 조금 늦은 시간이고, 앞에 영상은 올렸지만 아무래도 콘덴서 마이크 때문에 쩝쩝거리는 소리, 침 삼키는 소리가 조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거슬리기도 좀 하고, 아무래도 그냥 할인 정보만 짧게 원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할인 정보만 약간 요약해드리고 앞에 설명을 좀 하긴 했는데 조금 부족하다 싶어서 조금 더 보완 차원에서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요번 이벤트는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있고 그 뒤에 Love Delivers Sale이라고 해서 바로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고 하면 요 행사가 월에 제공되는 할인 코드, 그 다음에 결제 할인 요 두 개가 지원이 되는 행사일 확률이 높은데, 지난달에 일단 유명 유튜버들한테 좀 설문이 좀 갔습니다. 그래서 할인 코드 장바구니 구매 and save라고 하죠. 특정 금액 이상 되면 할인되는 구매 and save, 결제 할인, 요 세 개 중에 어떤 할인들이 우선순위가 높냐라는 조사가 좀 있었고요. 그 조사 이후에 이제 요번 초이스데이 이벤트는 예외적으로 원래 초이스데이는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이스 마크가 붙어있는 상품에 대해서 할인이 좀 적용이 되고 그 제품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할인 코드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지금처럼 카드 할인은 특정 카드사의 할인 일정이 겹치면 이제 제공되는 형태로 나왔었는데, 요번 초이스데이는 예외적으로 전체 상품에 적용 가능한 할인 코드가 좀 나와 있는 상태고, 카드 결제 할인도 이제 토스페이가 같이 묶여 있어서 카드 결제도 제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칸 행사 대비 좀 빠졌다고 하면 구매 and save 이벤트만 없는 상태고요. 바로 시작되는 6일에서 16일까지 지원되는 요 이벤트가 이제 메인 이벤트일 것 같긴 한데, 보통 메인 이벤트 같은 경우는 사전 이벤트가 조금 짧게 진행이 되고 하루라도 사전 이벤트가 있었고 바로 메인 이벤트가 진행이 됐었는데, 요번에는 예외적으로 사전 이벤트 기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메인 이벤트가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월 일정에 요 큰 행사 두 개만 나와 있어서 거의 한 높은 확률로 얘가 메인 이벤트일 확률이 좀 높다 정도로 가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베네핏을 봤을 때 거의 할인율이 동일합니다. 얘만 $8, 그러니까 $69에 $8 할인, $79에 $9 할인인데 지금 초이스데이 이벤트에 공개된 할인 코드가 이쪽에 좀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금액 대비로 할인 코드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예약 지금 얘가 아니라 이제 얘랑 거의 100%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이벤트가 확정되지는 않아서 진행되는 도중에 조금 바뀔 수 있어서 요 행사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고, 구매인세이브 이벤트가 있는지도 지금 미정입니다. 원래 구매인세이브가 있으면 여기에 구매인세이브 정보가 나와야 하는데 지금처럼 할인율이 좀 나와 있어서 얘는 할인 코드 정보가 좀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코드 정보가 나와 있다 보니까 일단 구매인세이브가 얘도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월에 진행되는 큰 행사다 보니까 얘가 카드 할인이 제공될 확률은 높은데 일단 여기서도 제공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얘가 제공이 되면 다른 카드사 하나가 더 낄지 할인율이 높아질지는 모르겠는데, 최악의 경우 이렇게만 제공될 수 있고 아니면 얘랑 동일하게 카드 할인이 제공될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행사가 2월 6일에 시작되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2월 5일이나 2월 4일 정도면 이 행사에 대한 어느 정도 이벤트 정보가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결제를 하셔도 되는데, 다만 이제 제가 올리는 정보는 좀 거의 많은 분이 보진 않아서 크게 이슈는 없는데, 좀 다른 유명하신 분들이 조금 홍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할인 코드가 제가 봤을 때 그냥 상당히 여유롭다, 이게 이전까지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 상당히 여유롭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상당히 빨리 소모되는 경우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조금 예측하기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오래 갈 것 같긴 한데, 올해 처음 시작되는 할인 코드이기도 해서 조금 빨리 소진될 수도 있으니까 본인 상황에 맞게 좀 빠르게 결제를 해야 한다 싶으면 요 행사 때 하셔도 되고, 급하지 않다 싶으면 요 이벤트 정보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셨다가 본인한테 유리한 쪽으로 결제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비스무리하게 설명은 드렸는데 일단 세부적인 그런 상황은 설명을 안 드려서 일단 보완하는 상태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 초이스데이 이벤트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배송비를 제외한 전체 상품에 대해서 여기 있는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 있는 금액만큼의 할인이 적용이 가능하고요. 할인 코드 입력하는 부분에다가 원하시는 코드 하나만 쓰시면 되고, 코드 하나당 계정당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주문에 대해서는 동시에 두 개는 못 쓰고 하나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요번에 지원되는 카드 할인은 토스페이입니다. 그래서 토스페이는 알리하고 상당히 밀접하게 좀 연결돼 있다 보니까 거의 최근에는 토스페이 위주로 좀 진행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70에 $4 할인이 제공이 되니까 금액을 보면 79달러짜리 제품을 구매를 한다. 정말 딱 칼같이 79달러 맞히면 할인 코드로 9달러 할인이 되고 다시 70에 4달러 할인돼서 총 13달러 할인 정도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되는 제품들 전후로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원래 할인이 제공되는 카드를 선택을 하시면 옆에 즉시 할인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애매하면 할인 제공이 되는 카드가 아니라 다른 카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최종 결제 예정 금액을 보시고 카드 선택하는 곳에 가셔서 토스페이 선택하셨을 때 금액이 바뀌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초이스데이 이벤트 URL은 이쪽 URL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초이스데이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이스 마크가 붙어있는 제품에 대한 할인이 있다 보니까 아마 천원마트에 올라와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이제 초이스데이, 초이스 마크가 붙어있는 초이스 상품들이어서 천원마트 아니면 여기 초이스데이 올라와 있는 제품들 위주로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6일날 시작된다는 이벤트 같은 경우는 메인 타겟은 초이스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천원마트에 있는 제품이 할인된다라는 이제 보장은 할 수는 없지만 일정 기간 할인되기도 하기 때문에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꽁돈대첩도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간간히 좀 괜찮은 제품이 나오고 특가 제품은 할인 코드나 카드 할인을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을 수 있는 제품은 할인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이스 제품도 이제 마찬가지로 초이스데이 행사 때는 평소보다 한 15% 정도 추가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즉 평소에 1.5달러에 판매된다라고 하면 1.35달러에 판매할 확률이 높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원 마트가 이제 최근에 바뀐 게 예전에는 여기 있는 제품들은 여러 개 구매가 가능했었고, 아니면 15달러에 10달러, 5달러 할인 요 이벤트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상품 구매 가능했었는데, 초이스, 아니, 천원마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 옵션에 하나만 담을 수 있었는데, 최근에 바뀐 거는 이제 동일한 상품을 여러 개 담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천원마트도 같은 상품 여러 개 구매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기존 영상에서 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부분 환불이 예전에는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전액 환불 위주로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원마트에 올라와 있는 제품들이 보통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환불이 좀 빠른 편이고요.
그리고 구매 랭킹에 따라서는 금액대가 크지 않으면 반품했을 때 특정 텀으로 그냥 제품 반납 없이 전액 환불도 이제 가끔씩 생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페이지들 적절히 참고하시고요. 이 이제 선착순 하루 특가 상품 같은 경우는 50% 할인보다는 30%인가 20% 정도로 할인율은 떨어졌지만 이번에 카드 할인이랑 할인 코드가 있기 때문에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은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제품이 장바구니에 담을 수 없으면 할인 코드는 안 되고 아마 카드 할인까지 적용이 될 것 같긴 한데, 최근에 장바구니에 담을 수 없는 상품은 카드 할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었던 제품 조금 올려놓은 것들도 있으니까 적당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알리 가입하신 뒤에 구매 이력에 갔을 때 구매 정보가 하나도 없는 분들은 첫 구매가 됩니다. 그래서 첫 구매로 구매하실 때는 1달러에 구매할 수 있는데 아이들 있거나 브릭 좋아하시는 분들은 1달러 대비 제품은 꽤 퀄리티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초이스 상품으로 올라올 때 5달러 전후로도 이제 올라오는데 1,000원 마트에도 이제 이 제품이 가끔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1,000원 마트에 올라왔을 때가 조금 더 저렴하긴 한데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1,000원 마트는 무조건 제품을 3개를 구매해야 하다 보니까 이 제품 포함해서 다른 것 제품 2개를 구매할 수 있는 분들은 1,000원 마트를 노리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링크에 있는 제품 감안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00원 마트도 동일한 상품을 이제 1개 이상 구매가 가능하도록 바뀌었는데, 문제는 통관될 때 같은 모델이 2개 이상을 구매하시면 통관이 안 될 수도 있어서 사유서를 좀 제출해서 합당하다고 판단이 되면 통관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폐기 처분이나 아니면 세금 납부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두이노 하시는 분들은 이제 센서나 아니면 Type-C 충전 모듈 최근에 이제 구매 알아보려고 했었던 제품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문의사항은 일단 제가 오늘 오후 늦게까지 여기서 워크샵을 하다가 SRT 타고 올라가서 집에 들어가면 아마 8시에서 10시쯤 되다 보니까 문의사항을 조금 빠르게 답변 못 드릴 수도 있고, 요번에서 14일까지는 업무 일정이 상당히 좀 타이트해서 제가 급한 질문들 아니면 조금 답변 드릴 만한 여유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